안녕하세요. 그린 글로리아입니다. 오늘은 식물이 예뻤던 카페 투어 첫 영상을 보여드리려고요. 이날은 오랜만에 집 근처 이디야커피 마석역점에서 남편과 데이트를 했는데요. 얼마 전에 리모델링을 한 카페라서 매장 분위기가 아주 고급스러운 데다 곳곳에 식물 배치를 아주 잘 해놓으셔서 제 마음에 꼭 드는 카페를 발견한 느낌이었어요. 오랜만에 맘먹고 갔었던 데이트라 커피 종류와 디저트를 먹고 싶은 대로 주문했었죠. 이디야 마석역점은 커피와 디저트도 모두 맛있었어요. 음료와 디저트를 먹으면서 잠깐 손님들이 없을 때 매장의 식물들을 돌아봤답니다. 가장 가까이에서 눈에 띈 남천나무 먼저 보여드릴게요. 가지와 잎의 양이 적절하게 균형이 맞아서 수형이 아주 멋지더라고요. 게다가 살구색 토분과 아주 잘 어울려서 남천 특유의 그 고급스러움이 잘 묻어나더군요. 이번엔 남천 바로 옆에 자리한 알로카시아예요. 수경재배로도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더군요. 카페 중앙에 자리하여 매장을 환하게 밝혀주는 저 대나무 비슷한 나무가 굉장히 탐나던데요. 도대체 어떤 나무인가 검색해보니 몸값이 아주 비싼 실내 정화식물로 고드세피아 혹은 골드세피아라는 이름의 나무더군요. 새순도 죽순처럼 저렇게 귀엽게 올라오더라고요. 다음은 몬스테라 중에서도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델리시오사예요. 햇빛이 잘 들어오지 않는 반음지에서도 아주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데요. 토분 안을 들여다보니 몬스테라의 특성인 공중뿌리가 굉장히 많이 자라고 있더군요. 살구색 토분 안에서 찐잎을 잘 만들어주며 멋진 수형을 자랑하는 몬스테라가 대견하더라고요. 몬스테라 바로 아래에서는 또 다른 몬스테라가 수경재배로 자라고 있던데요. 보시다시피 뿌리가 너무 많아져서 이젠 흙에 심어주면 좋겠다 싶었어요. 창가 쪽 중간 벽 쪽에는 조금 이국적인 식물 하나가 보이던데요. 위로는 넓은 잎이 멋지게 자라고 아래는 외목대로 줄기가 가는 나무던데요. 알고 보니 이 나무가 산소 제조기로 불리는 휘커스 움베르타라는 식물이더라고요. 나무 참 멋지죠?
그 옆 창 가까이에는 제가 처음 식물에 관심을 갖게 되었던 나무인 가지마루 벤자민이 너무나 멋진 대품의 수형으로 잘 자라고 있더군요. 따뜻한 햇살을 이렇게 잘 받으며 자랄 수 있으니 식물이 건강하게 자랄 수밖에 없겠더라고요. 목대도 굵은 데다 잎이 반짝거리는 게 볼수록 탐나는 녀석이더라고요. 다음은 입구 쪽에서 자라고 있는 제가 좋아하는 벵갈 고무나무가 보이더군요. 동그란 화분이 식물에 비해 작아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균형이 잘 맞아서 좋아 보였어요. 다음은 잎이 아름다운 식물 디펜바키아 트로픽 스노우예요. 매장 안쪽에서는 햇빛을 많이 볼 수 없을 텐데 잎 하나하나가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는 게 신기했어요. 창가 쪽 햇살을 가장 많이 받는 위치에는 이 만세선인장이 두 팔 벌리고 광합성을 하고 있더라고요. 긴 카페 테이블에 파티션 역할도 해주고 있더군요. 이건 보석금전수라고 하는데 돈 들어오라고 개업식 때엔 많이 선물하는 식물이죠. 그 아래에는 인삼 벤자민이 자리하고 있고요. 화장실로 가는 통로엔 주방을 가리는 용도로 조화가 사용되는데 이것도 참 잘 어울리더라고요. 오늘의 카페 투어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